감자 먹을 수 있지? 먹을 수 있지? 먹을 수 있지? 네, 다 갖다 놔. 네, 이거 갖다 놔. 아이고, 다리 아파. 알겠어요.
이따가 고기 구워 먹을 때 이거 싹싹 썰어서 같이 구우면 너무 맛있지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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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자,
빨리 캐. 외할머니 갖다 주려면.
감자. 감자, 뭐? 오, 감자다. 아, 얘 못 먹어. 가. 우와! 감자다. 한 방에 두 개. 아, 이렇게 있다 보다. 나 이건 뭐, 우와!
네.
나 이건 안 돼.
이건 어때? 마음에 들어? 지렁이. 안 마음에 들어?
터졌네. 감자. 오빠 감자. 감자다. 오빠 감자. 봤어? 여기 안에 벌레가.
딱정벌레 조심해.
걔가
이야, 현이야.
우와, 우와.
오.
우와. 저기 감자 더 있다.
할머니, 할머니, 감자 그 고기 먹을 때 캐면 되겠네.
그렇지, 그렇지.
야, 김시현, 너한테 벌레 오고 있잖아.
예? 아, 얘 딱정벌레?
괜찮아.
괜찮아, 그냥.
은하 호미 조심해. 사람 치면 안 돼.
예? 예?
응. 예.
이건 어때요, 은희 씨?
아, 예?
응.
오, 왕감자다.
어디, 우와.
오.
할머니, 얘는 안 돼요.
그 파란 건 던져버려.
하는 거 아니고.
재밌어?
근데 이렇게 재밌는 게 할머니 집에 있는데 뭐하러 집에만 있어, 여기도 안 오고? 응? 집에 있으면 재미있습니까?
아니요.
근데 왜 집에만.
거품벌레 집인가 보다.
응, 야, 봐봐. 은하 저쪽 봐봐. 자두 엄청 많아.
<gasps>
그지?
아빠, 나무가 더 힘이 세지 않아?
응?
나무가 더 힘 세지 않아?
야, 자두가 이렇게 많으니까는 무거워서, 응.
응.
<laughs> 나무가 부러졌어.
한 개 땄어.
자두가 다 익었는데 나무가 부러져 버렸어. 그지?
네, 이것도 그 블루베리 따는 거랑 방식 똑같. 와, 아주 자주 새빨간.
<laughs> 지금 나는 바닥에서 죽는다, 야.